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미국이 반도체 대중 수출을 통제하자 중국이 곧바로 반격에 나섰습니다. 군사용으로 쓸 수 있는 갈륨 등 전략 광물의 미국 수출 통제를 발표한 건데 트럼프 이 기 출범 이후 미중 간 상호 보복이 더 심화될 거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밤사이 일어난 계엄령 선포에 시민들은 에스엔에스로 각종 정보를 공유하며 상황을 파악했고 일부 포털은 트래픽 급증으로 한때 장애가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불안해진 일부 시민들이 편의점에서 생필품을 사 모으면서 통조림 등의 판매가 일시적으로 네 배 넘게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최근 한 달 사이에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급증해 방역 당국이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입원 환자의 팔십칠 퍼센트가 육 세 미만 영유아였는데 백일해와 마이코플라스마 폐렴균 감염증 등도 함께 유행 중이라 개인 위생에 신경 써야겠습니다. 한국의 장 담그기 문화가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우리나라는 종묘제례악을 시작으로 이번 장 담그기 문화까지 스물세 건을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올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이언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의 반도체 추가 규제안 발표 하루 만에 중국이 반격에 나섰습니다. 군사용으로도 쓸 수 있는 갈륨 등 전략광물의 미국 수출을 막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윤현숙 기자입니다.
미국 바이든 행정부의 사실상 마지막 반도체 규제, 에이아이 개발에 필수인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의 중국 수출을 통제한다는 게 골자입니다. 중국은 자국의 과학기술 발전을 악의적으로 압박했다며 외교 경로를 통해 공식 항의했습니다.
中方敦促美方尊重市场经济规律和公平竞争原则，并将采取必要措施，坚决维护自身安全。
하루 만에 실제 보복 조치에도 나섰습니다. 민간 군사 이중 용도로 쓰일 수 있는 품목에 대한 미국 수출 통제를 발표한 겁니다. 반도체나 태양광 패널, 광섬유 등의 핵심 소재인 갈륨과 게르마늄, 안티모니 등을 거론했습니다.
将经贸科技问题政治化、武器化，滥用出口管制措施，无端限制有关产品对华出口，并将多家中国企业列入制裁清单进行打压遏制。
중국은 전 세계 갈륨 생산량의 구십팔 퍼센트, 게르마늄 생산량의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특히 안티모니의 경우 미국의 중국 수입 의존도가 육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미국의 반도체 규제에 맞서 전략광물 수출 통제로 맞불을 놓은 겁니다.
트럼프 집권 이 기가 출범하면 미중 간 이런 상호 보복의 악순환이 더 심화할 거란 우려가 큽니다. YTN 윤현숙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반도체 전쟁 확전으로 한국 이차전지 산업에 불똥이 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중국 상무부는 이차전지 음극재 핵심 원료인 흑연이 최종적으로 미국에 수출되는 과정을 꼼꼼히 들여다보고 사안에 따라 수출을 금지할 수 있다는 방침을 홈페이지에 공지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 등 국내 배터리 업계는 음극재 대부분을 중국에서 조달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중국의 대미 흑연 수출 통제 강화가 트럼프 신정부 이후 미중 관계에 따라 좌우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업계와 긴밀히 소통하며 동향을 예의주시할 방침입니다. 폴란드 정부가 내년 추진할 두 번째 원전 사업 계약자 후보군에 한국 수력 원자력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러시아 타스 통신은 폴란드 산업부가 연내 발표할 원전 계획에는 이천이십팔 년 시작될 발트해 연안의 첫 번째 원전 건설 작업 일정이 포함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내년에는 두 번째 원전을 위한 계약자를 선정하는데 후보군으로 미국 웨스팅하우스, 프랑스 전력공사, 우리나라 한수원이 거론된다고 전했습니다. 폴란드 산업부는 세 번째 원전 건설 가능성도 검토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밤 거짓말 같은 소식에 시민들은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로 정보를 공유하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네이버 카페와 블라인드 등 일부 온라인 서비스는 계엄령이 내려진 동안 접속되지 않기도 했습니다. 장하영 기자입니다.
밤 열 시 이십삼 분 갑작스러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 믿기 어려운 소식에 이어 처단, 반국가 세력 등의 단어가 포함된 계엄사령부 포고령이 에스엔에스에 빠르게 퍼졌고 시민들이 직접 찍었다는 서울 도심의 탱크와 헬기 사진이 실시간으로 공유됐습니다. 여기에 열한 시 이후 통행하면 체포, 내일 휴교령 등 확인되지 않은 가짜뉴스가 등장하면서 시민들은 뭐가 진짜고 사실이 아닌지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밤을 보냈습니다. 폭설이나 호우 상황에서 자주 울리던 긴급 재난 문자가 이번에는 잠잠했습니다. 네이버 카페와 블라인드 같은 온라인 서비스는 아예 입장 자체가 안 되거나 일부 서비스가 제한됐습니다. 시민들은 계엄령을 주제로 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정보를 나누거나 유튜브 라이브 등으로 실시간 국회 상황을 지켜보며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X의 실시간 트렌드에서 비상계엄 관련 게시물은 팔십만 건을 넘었고 구글에서도 밤새도록 계엄령이 실시간 트렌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부 포털 장애에 불안해진 시민들이 텔레그램에 가입하면서 가입자가 급증하기도 했습니다. YTN 장하영입니다.
비상계엄 선포 해제와 관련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장차관 일정을 전면 취소하고 간부회의를 열어 통신망 점검 등 후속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유상임 과기정통부 장관은 사 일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 정부 세종청사에서 간부회의를 열고 부처 업무를 차질 없이 수행하라고 당부했습니다. 과기정통부 관계자는 포털 카페 서비스 일시장애 이외의 네트워크 장애는 없었던 것으로 파악했다고 밝혔습니다. 장 차관 일정은 모두 취소됐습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도 사 일 임기를 시작하는 최원호 신임 위원장의 취임식을 취소하고 업무를 시작한다고 공지했습니다. 한밤 비상계엄 선포에 놀란 시민들이 생필품을 사려고 나서면서 통조림 등의 판매가 일시적으로 증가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계엄 해제 이후 대형마트 등 유통가는 평소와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입니다. 오동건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밤 열 시 이십팔 분, 시민들이 느낀 불안감은 편의점에서 확인됐습니다. 편의점 A사의 경우 이십삼 시부터 네 시까지 통조림 판매가 일주일 전보다 네 배 넘게 늘었고 라면 판매도 삼 점 오 배 증가했습니다. 다른 편의점도 마찬가지. 같은 시각 햇반과 생수, 라면 등 생필품 판매가 모두 전날보다 늘었습니다.
오십, 육십 대 분들이 방문을 하셔가지고 음, 이제 뭐 생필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관심 있게 보셔가지고.
하지만 새벽 네 시 이십칠 분 윤 대통령이 국회 요구를 수용, 계엄 해제가 선언되면서 편의점과 마트 등 유통가는 평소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개점 후 평소 수준으로 고객분들이 매장을 많이 찾으셨고요. 사재기 등과 같은 특별한 현상은 없었습니다.
사십오 년 만에 비상계엄, 불안감에 생필품을 찾는 수요가 일부 있었지만 싹쓸이 사재기 등 패닉 소비 현상은 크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YTN 오동건입니다.
사 일 오전 아홉 시 사십일 분 충남 서산 부근 해역에서 규모 이 점 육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진의 진앙은 충남 서산시 북북서쪽 삼십사 킬로미터 해역이며 진원의 깊이는 칠 킬로미터로 분석됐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경기와 인천, 충남 지역에서는 조용한 상태나 건물 위층에 있는 소수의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정도인 진도 이가 감지됐습니다. 서울과 광주, 대구, 부산 등 내륙 대부분 지역에서도 대부분 사람은 느낄 수 없지만 지진계에는 기록되는 진도 일의 흔들림이 전달됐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지진으로 인한 피해는 없는 것으로 보이지만 진원의 깊이가 낮아 인근 지역을 중심으로 흔들림이 감지됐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충남 서산에서 발생한 지진은 지난 팔월 이십삼일에 규모 이 점 일의 지진이 발생한 뒤 백여일 만입니다. 이번 지진을 포함해 올해 한반도에서는 규모 이 점 영 이상 지진이 모두 여든다섯 차례 발생했습니다.
오늘 오후 인도에서 태양의 바깥 부분인 코로나를 관측하는 첨단 장비가 발사될 예정입니다. 한국과 미국이 공동 개발한 코로나 관측 망원경 코덱스가 발사된 지 한 달 만인데요. 과학자들이 태양 코로나를 관측하는 데 이토록 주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오묘한 붉은 빛의 오로라가 하늘 전체를 뒤덮었습니다. 극지방이나 북유럽에 펼쳐진 모습이 아닌 지난 오월 강원도 화천에서 포착된 모습입니다. 이십여 년 만에 가장 강력한 태양 활동이 일어나 태양풍이 한반도 대기에까지 도달한 결과인데요. 이 같은 태양 활동 극대기에는 광범위한 오로라뿐 아니라 지피에스 오작동이나 대규모 정전 같은 재앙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태양 활동을 사전에 예측하려고 노력하는 이유입니다. 유럽 우주국이 개발한 쌍둥이 위성 프로바 삼 호는 태양 활동을 관측하기 위한 개발된 장비입니다. 지구에서 약 육만 킬로미터 떨어진 궤도에서 두 위성이 백사십여 미터 간격으로 비행하면서 태양을 관측합니다. 한 개 위성이 인위적으로 태양을 가려 개기일식과 같은 상황을 연출하고요. 나머지 한 위성은 가려진 태양 주변으로 보이는 코로나를 관측해 태양 활동을 지속해서 모니터링하는 방식입니다. 앞서 지난달에는 한국과 미국이 공동 개발한 코로나 관측 망원경 코덱스도 발사됐습니다. 국제우주정거장에 성공적으로 도킹한 코덱스는 지구 주위를 돌며 최대 이 년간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태양 코로나의 형상뿐 아니라 온도와 속도까지 세계 최초로 동시 관측할 예정입니다. 태양의 가장 바깥쪽인 코로나가 태양 중심 표면보다 더 뜨거운 이유가 뭔지, 태양풍이 지구에 도달하는 속도는 어느 정도인지 밝혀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물론 태양 코로나를 정밀하게 관측하더라도 인간이 태양 활동을 억제하거나 막을 수는 없겠지만 태양 극대기에 일어날 수 있는 재앙에 빠르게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학교에서 급식과 돌봄 업무를 담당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임금과 처우 개선 등을 주장하며 오는 육 일 전면 총파업을 선언했습니다. 각 시도 교육청들이 대응책 마련에 나섰지만 총파업이 현실화한다면 교육 현장 혼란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백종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당국 규탄한다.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오는 육 일 교육 현장이 아닌 거리로 나와 총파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학교에서 조리 실무원이나 행정, 청소, 경비 업무를 하는 노동자들로 전체 학교 교직원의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정부가 임금 차별 해소에 대한 의지가 없고 근로가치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게 파업의 이유입니다.
우리의 총파업은 더 이상 학교의 유령 노동자로 살지 않겠다는 선언이자 우리의 호소를 듣지 않아도 되는 권력에 저항하는 움직임이다.
이들이 요구하는 건 실질 임금 인상과 임금 체계 개선 협의 기구 마련, 급식실 고강도 노동 처우 개선 등입니다. 특히 급식실의 경우는 근로 환경이 열악해 육 개월도 버티지 못하는 노동자들이 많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총파업에는 학교 비정규직 십칠만 명 가운데 육만 명가량이 참여할 것으로 전망되는데 당장 급식실과 돌봄 교육 등이 멈춰설 수 있습니다. 지난해 삼월에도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같은 취지로 총파업을 벌였는데 당시 서울 시내 학교의 십 점 사칠 퍼센트가 급식 공급에 차질을 빚기도 했습니다. 이에 전국 시도 교육청들은 총파업 대응 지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급식의 경우 식단을 간소화하거나 빵과 우유 등 급식 대용품을 제공하고 돌봄 교육은 교직원을 최대한 활용해 대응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또 학교에서 자체 파업 대책 계획을 세워 학부모들에게 가정통신문으로 안내하고 파업 대책 상황실도 운영한다는 방침이지만 총파업이 현실화한다면 총파업 당일 학교 현장의 혼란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YTN 백종규입니다.
연세대학교 수시 모집 자연계열 논술시험에 효력을 정지했던 법원의 판단이 이 심에서 뒤집혔습니다. 이에 따라 연세대는 기존 채점 결과에 따라 합격자를 발표할 수 있게 됐는데 앞서 공지한 대로 이 차 시험도 예정대로 치르고 추가로 합격자를 뽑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윤웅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고등법원이 연세대학교 논술시험 효력을 정지했던 서울 서부지방법원의 일 심 결정을 취소했습니다. 서울고법은 사립학교의 합격이나 불합격 등은 해당 기관이 정할 수 있는 재량행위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면서 논술시험의 운영이나 감독 과정에서 미흡한 대처가 있었다고 해도 공정성을 중대하게 훼손하지 않았다면 여전히 자율성을 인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논술시험 문제가 유출됐다는 고사장의 평균 점수나 광범위한 유출에 대한 수험생 측 소명 부족 등을 고려하면 공정성이 중대하게 훼손됐다고 보이지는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결과에 따라 연세대는 논술시험 일정 진행이 가능해지면서 예정대로 오는 십삼 일에 합격자를 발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세대는 오는 팔 일 치르기로 한 이 차 시험도 기존에 공지한 대로 진행하겠다며 합격자를 추가로 뽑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법원의 판단에 대해 논술시험 무효를 주장하는 수험생 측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아직 제출할 증거가 있는데 서울고법의 판단이 나와 당황스럽다며 우리나라 공정성에 대한 무게감이 가벼운 것 같다고 비판했습니다. 앞서 연세대 자연계열 수시모집 논술문제 유출 논란과 관련해 일부 수험생들이 시험 효력을 정지해달라며 낸 가처분 신청을 법원이 일부 받아들이면서 후속 절차가 중지됐습니다. YTN 윤웅성입니다.
최근 육 세 미만 영유아를 중심으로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감염증 입원 환자가 증가해 방역당국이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최근 사 주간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입원한 환자가 매주 늘어 육백삼십일 명 발생했는데 이 가운데 팔십칠 퍼센트가량이 육 세 미만 영유아였다고 밝혔습니다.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감염증은 콧물과 인두염 증상으로 시작해 삼 일 안에 기침과 쌕쌕거림 증상으로 이어지는데 영유아나 면역 저하자 등은 폐렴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이 밖에도 백일해와 마이코플라즈마 폐렴균 감염증 등 나이가 어릴수록 중증 합병증으로 진행하기 쉬운 호흡기 감염병이 유행하는 만큼 신생아와 영아가 있는 가정과 산후조리원 등에서는 감염관리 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치킨과 마라탕 등을 조리해서 파는 배달 음식점과 아이스크림, 라면 등을 파는 무인 판매점 등 오천구백 곳을 점검해 식품위생법을 위반한 서른 곳을 적발했습니다. 배달 음식점의 적발 사항은 직원 건강진단 미실시가 아홉 곳으로 가장 많았고 위생불량이나 위생모 미착용 같은 위생 취급 기준 위반 다섯 곳, 시설 기준 위반 한 곳 등이었습니다. 또 배달 음식점에서 파는 치킨과 마라탕 육수 등 조리식품 백오십구 건을 검사했는데 결과가 나온 백오십팔 건은 모두 기준에 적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무인 판매점은 소비 기한이 지난 과자 등을 진열하거나 보관한 곳이 열세 곳, 최소 판매 단위 식품을 신고 없이 분할 판매한 한 곳이 단속됐습니다. 일 인 가구가 세 집 중 한 집이 될 정도로 빠르게 늘면서 전체 소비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문제는 집값과 물가 부담으로 일 인 가구의 씀씀이가 줄면서 내수에 악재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형원 기자입니다.
혼자 사는 일 인 가구는 지난해 기준 삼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덩치가 커진 만큼 전체 소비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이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문제는 가파르게 늘고 있는 일 인 가구의 소비 여력이 얼어붙고 있다는 점입니다.
집값도 지금 전세금도 계속 올라가는 추세고 물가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좀 많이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뭐 회사 내에서 뭐 식사를 해결하거나 그렇게 씀씀이를 줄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 인 가구의 소비 성향은 크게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득 대비 소비 비율이 이천십구 년보다 오 점 팔 퍼센트나 줄어 일 인 가구의 감소폭이 가장 컸습니다. 이렇게 지갑을 닫은 이유로는 높은 주거비와 물가가 꼽혔습니다. 나이별로는 월세 비중이 육십 퍼센트가 넘는 청년층의 주거비 부담이 컸고 고령 일 인 가구는 고용 안정성 측면에서 취약했습니다.
일 인 가구의 경우 생활비 지출 비중이 높아 뭐 월세 가격이라든지 생활물가 상승에 좀 더 크게 반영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세 집 중 한 집꼴인 일 인 가구의 소비 위축이 내수 회복을 제약하고 있다는 게 한국은행 진단입니다. 이에 내수 기반을 튼튼히 하기 위해서 일 인 가구의 주거와 소득, 고용 안정이 중요하다며 나이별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YTN 이영훈입니다.
정부가 남성의 육아휴직 사용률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출산에 따른 여성의 경력 단절 비율은 지금보다 절반 이상 낮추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는 제육 차 인구 비상대책회의를 열고 남성의 육아휴직 사용률을 이천이십이 년 육 점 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칠 년 오십 퍼센트, 이천삼십 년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기 위해 현황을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또 삼십 세에서 사십사 세 여성의 경력 단절 비율은 현행 이십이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삼십 년 십 퍼센트로 절반 이상 떨어뜨릴 수 있게 지원할 방침입니다. 교육 돌봄 분야에선 아이 돌봄 서비스 평균 대기 일수를 이천이십삼 년 삼십삼 일에서 이천삼십 년 오 일로 대폭 낮춘다는 계획도 설정했습니다. 아울러 남녀 가임력 검사 지원 인원은 이천이십삼 년 팔만 명에서 이천삼십 년 이십사만 명까지 확대하기로 해 대책과 현황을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태어난 아이의 기대 수명이 일 년 전보다 영 점 팔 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망 원인 확률은 암과 폐렴, 심장질환 순으로 높았습니다. 통계청은 이런 내용을 담은 이천이십삼 생명표를 발표했습니다. 생명표는 현재 연령별 사망 수준이 유지된다면 각 연령대의 사람들이 향후 몇 세까지 살 수 있는지 추정한 통계입니다. 지난해 출생아의 기대 수명은 팔십삼 점 오 년으로 일 년 전보다 영 점 팔 년 증가했습니다. 성별로는 남자가 팔십 점 육 년, 여자가 팔십육 점 사 년으로 일 년 전보다 각각 영 점 칠 년, 영 점 팔 년 증가했습니다. 남녀 간의 기대 수명 격차는 오 점 구 년으로 영 점 일 년 증가했습니다. 오이시디 평균과 비교하면 한국 남자의 기대 수명은 남자 이 점 이 년, 여자는 이 점 팔 년 더 높았습니다. 지난해 출생아가 암으로 사망할 확률은 십구 점 일 퍼센트로 사망 원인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다음으로는 폐렴과 심장질환 순이었습니다. 성별로 보면 남자는 암과 폐렴, 심장질환 순으로, 여자는 암과 심장질환, 폐렴 순으로 사망 확률이 높았습니다. 우리의 장 담그기 문화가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유네스코는 공동체의 평화와 소속감을 조성하고 문화 다양성 증진에 이바지한다고 평가했습니다. 김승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얼마나 잘 알릴 수 있느냐. 외부 넣었을 때 완성도를 보거든요.
오티티 요리 예능에서 간장, 고추장, 된장을 이용해 음식을 만드는 미션입니다.
고추장을 레시피 만들면 그래서 고기를 된장에 어 절였구나.
이 프로그램이 국내뿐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인기를 끈 만큼 한국의 전통 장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을 높였습니다.
정확한 음식을 확실하게 바로잡고
어 그래 나는 너, 너 깜짝 놀란 게 간장, 고추장, 된장 먹을 때 야 이런 식으로 해석하거나 이런 식으로 만들면 어디든 통하겠다는 생각이 딱 든 거거든.
이 같은 전통 장을 만들고 관리하고 이용하는 장 담그기 문화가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대표 목록에 올랐습니다. 유네스코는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는 우리의 장 담그기 문화가 공동체의 평화와 소속감을 만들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문화 다양성을 넓히는 데 도움을 주는 만큼 인류 무형유산 등재 요건을 충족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보편적 일상음식이라는 인식 때문에 문화적 가치가 소홀히 여겨졌습니다. 국민들이 우리 음식 문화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일 년 종묘 제례악을 시작으로 이번 장 담그기 문화까지 스물세 건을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에 올리게 됐습니다. YTN 김승환입니다.
여러 매체를 통해 계엄령 소식을 들으신 분들은 처음에는 눈과 귀를 의심하다가 나중에는 온갖 확인되지 않은 정보에 혼란스러웠을 겁니다. 사십오 년 만에 선포된 계엄령이었던 탓인지 공포심에 가짜뉴스가 급속도로 확산됐는데요. 포털 사이트 접속 오류는 접속량 급증이 이유였고 탱크와 장갑차 집결은 과거 사진으로 파악된 것처럼 이 가짜뉴스를 잡아내는 시민 참여 팩트체크는 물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기성 언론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